어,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고의나 중대과실로 파손한 경우예요. 자, 이게 실무상으로 꽤나 많이 생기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임차인이 이제 영업하면서 좀 많이 이렇게 고치잖아요. 자기 필요에 의해서 고치고 뭐, 어, 또 인테리어도 하고 이렇게 되는데, 그 부분이 처음에는 이제 임대인이 그런 부분을 별로 이렇게 그, 그 관심을 갖지 않다가, 문제 삼지 않다가 이게 갱신 거절을 해야 되는, 또 이제 그 이 거절 사유들이 상, 그 권리금 회수 청구권 그 부분에 또 예외 사유로 되잖아요. 그러니까 갱신 요구를 해야 되는 시점에서 또 권리금 회수를 해야 되는 그런 차원에서 과거에 지금 이게 임차인이 그 건물을 그 개조한, 어, 그런 부분이 많이 문제가 되거든요. 그러니까 임대인은 이제 뭔가 꺼리를 찾아야 되잖아요. 갱신 요구 못 해줘, 또는 어, 신규 임차인 못 받아줘 라고 하는 그런 부분에서 그냥 뭐 저기 당하기는 어려우니까, 어, 그냥 받아주기는 어렵기 때문에 이런 이제 건물 개조, 어, 이런 부분을 이제 문제 삼는단 말이죠. 근데 이제 실제로 그런 그 임차인이 개조한 경우가 상당히, 어, 실무상 많기 때문에 이게, 어, 판례에서도 논란이, 어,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 이거는 지금 임차인이 임차한 건물의 전부 또는 일부를 중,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파손한 경우라고 하는 것은 어쨌든 임대인 동의 안 받고 자기 마음대로 고의 또는 과실로 하는 경우가 돼야 되겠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그 건물주를 과연 그 임, 임차 목적물 개조를 할 때 건물주 동의를 실제로 받았는지, 명시적이든 묵시적이든 받았는지 하는 부분이 이제 논란이 많이 되고요. 또 원상복구가 쉽게 가능한데도, 어, 이 오 호 파손한 경우로 봐서, 어, 갱신거절 사유로 할 수 있는지와 관련해서 이제 논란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요걸 이제 해석할 때 아까 대원칙을 말씀드렸잖아요. 이게 이제 예외 사유다. 그 다음에 임대인에게 입증 책임이 있다. 요런 부분, 어, 요런 부분. 그 다음에 임차인 보호를 위한 뭐 상임법의 취지 이런 걸 고려한다 그러면 조금 제한적으로 해석하는 것이, 어, 타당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지금 하급심 판례들, 뭐 서울, 서울 서부지방법원, 그 다음에 창원지방법원 이런 하급심 판례들도, 어, 크게 이게 뭐, 어, 아주 상당한 파손 이런 부분이 아니라 그러면 또 원상복구가 이미 완료됐다라고 하면은 그걸 가지고 여기에 해당된다고 보기는 좀 어렵다라고, 어, 그렇게 전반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중앙지방법원 이천십구 년 요거 사례는 그 요건 이제 제가 그 대리를 했었어요. 요거는 지금 원고가 임차인인데 임, 임차인이 이제 그 권리금 회수 청구를 하니까 임대인이 다시 말하면 어, 신규 임차인, 어, 신규 임차인을 좀 이천십구 년 어, 신규 임차인을 좀 받아달라라고 권리금 회수 청구를 하니까 임대인은 못 받아줘 라고 하면 했거든요. 어, 그래서 손해배상 소송에 이제 들어간, 임대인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이 들어간 사건인데, 그 임대인이 이제 뭐라고 항변했냐면, 임차인이 불법 증축을 했다. 그래서 건물 파손을 했으니까 내가 그 권리금 그 회수 청구에 응할 수 없다. 이렇게 이제 항변을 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사안에 대해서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. 어, 임차인이 뭐 그 이렇게 개조해서 뭐 한 시설이 있다고 하더라도 오호에 해당된다고는 할 수 없다라고 하면서도 이 그런 불법 증축 부분이 그, 그, 그런 부분을 감안해서 이제 권리금, 권리금이 산정이 됐기 때문에 그거는 조금 형평상 조금 깎는 것이 맞다라고 해서 손해배상을 조금 감액을 한 그런 사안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어, 양쪽 다 항소해가지고 항소심 가 있는데 조금 이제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요. 이 권리금 감정은 이제 우리가 나중에 권리금 회수 청구권 할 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, 그 받을 수 있는 손해배상 액수란 것은 우리가 사람이 데리고 온, 우리가 데리고 온 사람, 이, 이 사건에서는 이제 원고 임차인인데, 원고 임차인이 데리고 온 사람, 어, 이 데리고 온 사람하고 거론됐던, 어, 계약했던 그 권리금 액수하고, 그 다음에 실, 그걸, 어, 감정, 권리금 감정을 해서 나온 액수 중에, 어, 적은 금액으로 보통 하거든요. 어, 그런데 이 사건 같은 경우는 그 신규 임차인한테 받으려고 했던 돈이 한 팔천만 원 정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재판에서 감정을 해보니까 한 칠천만 원 가까이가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원래는 뭐 우리 입장에서는, 임차인 입장에서는 칠천만 원 정도를 판결을 받아야 맞는 사건인데, 그 법원이 지금 그 이 임, 그 불법 증축, 임, 이제 임차인이 그 시설을 할 때 요게 조금, 어, 불법적으로 증축된 것 같아요. 건축법에 안 맞는 그런 불법 증축 부분도 이 칠천만 원 감정에 포함된 거, 이걸 감안해서 이제 감정이 나온 거고, 또 이런 것들이 그 임대인의 배려 이런 부분들로 가능했던 만큼, 어, 요걸 전부 다 그냥 손해로 하는 것은 형평의 원칙에 안 맞으니까 조금 빼서 한 천만 원 가까이 빼가지고 이게 육천만 원 정도로 인정을 한, 어, 그런, 어, 결과가 됐습니다.